우리 오후 예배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우리 오후 예배는 한번 따라해 봅니다. 원수의 입을 찬양으로. 원수의 입을 찬양으로. 예, 우리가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지금 계속 다니엘을 보고 있습니다. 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어, 어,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었어요. 왜요? 그 왕의 신상 앞에 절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왕의 신상에게 잠깐 절하고 그냥 땅에서 좀 몰래 몰래 믿음으로 살아가고 그런 게 낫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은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온 나라 백성들이 보고 왕이 보고 고관 대작들이 보고 있는 그곳에서 아무 힘도 없는 이 포로 청소년 이들이 보여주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자 하였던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들을 쓰신 건데 우리는 쓰임받게 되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 내가 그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부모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요. 내가 부모예요. 자녀들이 엄마 나 이렇게 나는 절대 저 신상 앞에 절할 수 없어. 나 저들에게 절할 수 없다고 바르게 얘기하고 저들의 처형을 받을게. 그러면 부모들이 어떻게 얘기할까요? 야, 아니다. 좀 더 기도해보자. 아니다. 하나님이 피할 거를 줄 거다. 이번에는 그냥 절하고 넘어가자. 다음에 또 그런 기회가 있으면 다음에 또 하자. 이런 식으로 계속 그 상황을 넘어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그 신앙을 누구 어떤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지도 않았어요. 어, 여러분들, 나 한 사람은 약하지만 내가 그 하나님을 참으로 하나님으로 고백할 때 나는 약하지만 나를 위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래서 함께 하시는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는 강한 하나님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자신들은 다 약해요. 부족해요. 연약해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때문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르게 신앙으로 살아간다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인간의 모습 그대로 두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영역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와 함께 분명히 해 주실 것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풀무불에 던져졌고 그 세 친구를 데리고 간, 결박해서 데리고 간 그 사람은 풀무불 가까이에 갔을 때 오히려 그들이 타 죽었다 그랬잖아요. 그들은 타 죽었는데 보니까 저 안에 풀무불 안에 들어가 있는 세 친구는 보니까 세 명이 아니라 네 사람이 있으면서 아무것도 타지 않는 거예요. 아무것도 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그랬지 않습니까? 바로 예, 성육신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 예수님이 함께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 읽었던 것처럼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하나도 불에 관계된 그 영향력이 하나도 이 세 친구들에게 끼칠 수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불 밖에서 있는 사람은 죽었고 오히려 불 안에 있는 사람이 결박도 풀려졌고 예수님과 자유롭게 그 안에서 있었던 모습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난 가운데 보여지는 어떤 것들이 있죠. 역경 가운데 보여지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 전에 막아주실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열어주실 수도 있고 하나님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러분들 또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요, 이 다니엘의 세 친구 같은 경우는요, 풀불에 들어가도록 한 거예요. 고난 가운데 들어가도록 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 방법은 이렇게 우리를 고난 가운데 오히려 넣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참된 자유함을 누리게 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도 꼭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들고 의지하는 이 세 친구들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이제 우리가 오늘 이십사 절부터 읽었는데 이십구 절에 보면은요, 이십구 절에 믿음으로 살고 신실함을 지킨 그들에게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아멘. 느부갓네살 왕의 입에서 오히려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부적절한 말을 하면은 그 하는 자들은 내가 몸을 쪼개겠다, 죽이겠다는 거죠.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큰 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보고 또 그 안에서 그 한 사람이 또 그들을, 그들과 함께 있었던 이걸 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오히려 찬양하고 있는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의 입으로도 하나님은 영광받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믿는 나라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시죠. 안 믿는 나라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계시는 거고, 믿는 가정에만 계시는 게 아니고, 안 믿는 가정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다 우주 만방에 다 계시죠. 다 임재 가운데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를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다 하나님이 지으신 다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 지으신 그 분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올려드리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교사님들이 안 믿는 선교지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사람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면 그 하나님을 찬양한 그곳, 그 찬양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거죠. 안 믿는 그곳에 믿음의 어떤 역사가 일어나면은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고, 또 그런 곳에서도 많은 믿음의 역사들이 나타나기를 하나님은 오늘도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이 믿지 않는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 이 왕의 이 찬양, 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 속에 던져지는 그 아픔이 있지만 그걸 하나님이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그 아픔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을, 템포를 늦추는 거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도 더 보고 싶은 것도 있겠지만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 이 왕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을 그 입으로 찬양하도록 하는 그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미루기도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경우에 우리가 딱 이때쯤 하나님이 우리 가정 식구들을 또 어떤 상황들을 역전시켜 주시고 구원해 줬으면 하는 그때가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꼭 그렇게 안 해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더 큰 뜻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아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하나님의 또 다른 뜻이 또 있는 거예요. 더 큰 뜻이 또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세 친구가 이 세상의 회유 아래 굴복했다면, 사람들의 회유 아래 굴복했다면 그냥 자기 몸은 살았을 거예요. 그렇죠? 자기 몸이 살고 그걸로 끝났죠. 뭐 거기서 신상 앞에 절하면 그걸로 자기 세 사람은 얼마든지 살아남을 수 있고 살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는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에 우리가 그 믿음에 사는 삶에 반드시 그 믿음의 대가 지불을 할 때에는요, 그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만 우리가 여러분들 대가 지불을 하지 않고 약삭빠르게 그냥 내가 손해보지 않고 고난받지 않고 약삭빠르게 딱딱딱 살아가려고 하면요, 나는 살아갈 수 있죠 뭐. 예. 그러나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지 않아요. 우리 이것을 잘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일, 이게 쉽지 않죠. 여러분들, 우리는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도 많이 하죠. 그리고 우리가 살다 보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받, 받으시려고 이렇게 했나 보다. 이런 얘기들도 우리가 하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떤 말을 하는 거, 어떤 행동을 하는 거, 예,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 내가 내 분노를 참고, 내 화를 참고, 가정의 화평을 위해서 내가 참고, 인간적인 화를 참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내가 복음을 얘기하고, 지금 온 지방 고관들이 다 와 있어서 지금 흥겨운 축제 분위기인데 이 세 사람이 그 신상에 절하지 아니함으로 완전히 분위기가 깨져버렸잖아요. 지금 분위기가 지금 살아얼음판이 돼버렸잖아요. 분위기를 살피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영광이 먼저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영광 때문에 절하지 아니한 그 믿음, 그 모습, 그거를 더 앞세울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말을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그 말을 해야 되는 거고, 이 말을 안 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그 말을 안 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저번 주 오후 예배 제가 우리 주장로님 이제 오후에 거기 가신다고 가서 그 우리 이제 손주들, 안 믿는 손주들이 있어서 복음을 전하고 가신다고 했다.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근데 이제, 예, 거기에 이 손주들이 많이 오지는 못했대요. 그래서 그렇지만, 예, 우리 장로님이 하여튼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강력하게 전하고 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가족끼리 모이면요, 저도 그렇고 전에 보이면 분위기 깰까봐, 분위기 깰까봐 교회 얘기 잘 안 하는 거예요. 신앙 얘기 잘 안 해. 저희, 저희도 옛날에 보면은 뭐 명절 때 모이면은 뭐 한 이삼십 명 되거든요. 그러면 북적북적 하죠. 그러면 거기 이제 우리 작은 아버지, 작은 어머니들이 난 자녀들 있잖아요. 예. 걔들하고 내가 이제 시간을 보내야 돼. 걔들을 봐줘야 돼, 한마디로. 예. 그러면 제가 뭐 얘기하겠어요? 재밌는 얘기도 해주지만 신앙생활 해라. 교회 다녀라. 예. 그런 얘기 하는 거야. 듣든 안 듣든. 예. 그리고 같이 놀아주고. 여러분들, 전도는 뭘까요? 전도. 어떤 사람이 기차를 타고 가는데 수학여행 가는 팀이 기차 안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학여행, 수학여행 가니까 얼마나 즐거워요. 예. 거기서 학생들이 기타 치고 노래 부르면서 막 즐겁게 가는 거야. 자, 근데 이 사람이 있잖아요. 이, 이 기차가 십 분 정도 후에 달려가면은 그 기찻길이 끊어졌다는 그 사실, 그 사실을 이 사람이 알게 됐어요. 알게 됐어요. 그러면 거기서 그 그대로 계속 가다가는 기차가 전복돼서 죽는 거예요. 전복돼서 죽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알았다면 말이에요. 알았다면 지금 아들이 신나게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면서 조개 껍질 묶고 이런 얘기 지금 부르고 있으면 그 분위기를 깨는 게 아까워서 말을 안 하는 게 좋은 사람인 거예요. 분위기를 깨더라도 지금 이 기차 더 가면 안 됩니다. 스톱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맞는 거예요. 승훈이 뭐가 맞는 거예요? 예? 뭐가 맞죠? 얘기하는 게 맞죠? 얘기하는 게 맞는 거죠. 그게 전도인 거예요, 여러분들.
아멘.
자기 인생 지금 기타 치면서 즐겁게 살아가는데 이렇게 살다간 죽습고 지옥에 갑니다. 분위기를 깨더라도 복음을 얘기를 하는 게 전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전도인 거예요. 그게 전도.
우리 집은 막 이런 집이어서 안 될 겁니다. 저런 집이어서 안 될 겁니다. 그건 여러분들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 내 생각이 앞세우는 것을 인본주의라고 그러는 거예요. 인본주의. 여러분들, 제가 우리 말씀 공부 때도 얘기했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목사님이 설교는 목사님이 말씀을 잘 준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설교일까요? 목사님이 설교를 잘 준비해서 전하는 게 설교냐고요. 맞잖아요. 태욱이 틀려요? 맞아요? 맞죠. 근데 틀린 거예요. 여러분들 전도축제 잘 우리가 준비해서 열심히 준비해서 우리가 복음을 듣게 하자. 맞는 거잖아요. 맞는 거지만 틀린 거예요. 여러분들요, 그렇게 접근하는 것은 인본주의로 접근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른 게 뭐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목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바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목사를 사용해서 말씀을 전하게 하는 거예요. 누가 주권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잘 준비해도 네가 교만하고 네가 하나님 말씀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판을 뒤집을 수 있어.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거야. 하나님이 너를 통해 사용하는 거야. 그게 설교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막 준비하면 내가 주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얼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랬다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내가 준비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나는 열심히 준비하면서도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전도를 열심히 준비하지만 열심히 준비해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 전도의 주체는 하나님이다라는 걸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든지 다 똑같아요. 식사를 준비하든 무슨 수련회를 준비하든. 수련회 제가 옛날에 부교육자 때 수련회하고 이제 체육대 제가 도맡아서 했거든요. 사람, 사람들이 제가 의뢰 알아서 이제 하는 줄 알아. 몇 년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열심히 주면 제가 다 하는 줄 알았어. 제가 다 하는 줄 알았어. 그런 마음이 강할수록 비가 많이 왔어. <laughs> 제가 또 운동을 잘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조이선교회 때 체육대회 한다고 가서 갔어요. 근데 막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계주 경기를 하잖아요. 계주 경기. 계주 경기를 하는데 제가 또 한참 잘 나가는 청년 때니까 이제 달리기 잘하는 사람 나오라 그랬고 뽑아가지고 뽑혀가지고 마지막 이제 이 계주자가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많은 청년들이 여자 남자 다 있잖아요. 얼마나 또 잘 보이고 싶겠어요. 그래가지고 마지막 주자에 바톤을 가지고 한 이 등 정도로 가고 있었나? 그래가지고 거의 이 등을 물리치고 일 등으로 가다가 여지없이 넘어져가지고 <laughs> 몇 바퀴 굴러서 창피를 다 당하고, 예. 그 제가 그 체육대회를 끝나고 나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준비를 잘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구나. 그 체육대회에서 아침부터, 아침 일찍부터 준비한 그 스태프들, 그 사람들이 수고하고 헌신하고 이런 거는 그때 저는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거기서 열매만 따먹으려고 했던 제 모습을 이제 본 거예요, 제가. 느낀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음 해부터는 제가 이제 스텝으로 항상 가서 도와주고 섬기고 그렇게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들요, 이, 이 두 딱 면을 항상 잘 여러분들이 지키고 있으셔야 되고, 이 기둥을 잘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전도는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는 건 사실, 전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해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러나 주권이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정에서 내가 아무리 기고 날고 해도요, 내 방법대로 하면은 자녀들이 잘 키워지겠지, 내 방법대로 하면 우리 가정이 행복해지겠지. 아니요. 그 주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럴듯한 교육학 박사가 되더라도요, 내 생각대로 안 되거든요. 내 생각대로 안 될 때마다 여러분들이 빨리 기억하셔야 돼. 그렇지. 내 생각대로 안 되지. 하나님이 주체자이시지. 하나님이 주인이시지.
내가 무슨 칼자루를 잡고 있다라는 것이 인본주의라고요. 인본주의. 이 목사가 인본주의에 빠지면 어떡하겠어요? 내가 하는 대로 다 하는데 뭐 내가 말하는 대로 다 가. 큰 교회 목사님들은 얼마나 더 교만해지겠어요? 내 한마디면 다 몇천 명이 움직여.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이리 짜고 저리 짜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정하는 거야. 내가가 되면 안 된다니까요. 내가가 되면. 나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종이야. 하나님이 써주셔야 돼. 나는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해. 하나님이 모 목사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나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그렇다고. 하나님이 다 아니까 우리 뭐하러 기도해요? 하나님이 다 안다면서요. 우리 생각도 알고 다 알잖아요. 왜 기도해요? 뭐하러 기도해요? 근데 하나님 뭐라 그래요? 기도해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아멘.
새벽 미명에도 기도하신 우리 예수님, 기도해라.
아멘.
여러분들, 내가 열심을 다해놓고도 결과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 이게 신앙인 줄 믿습니다. 네, 신앙이에요, 신앙. 시, 시간이 많이 가서 요 다음은 네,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원수의 입을 통해서라도 찬양을, 찬양이 나오게 하는 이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이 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통해서 진행되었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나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전체적인 그림을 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